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요, 우리 알테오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하루도 우리 또 알테오젠 주주분들 굉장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알테오젠이 확실히 좀 최근에 좀 아쉽죠? 예, 변동성을 위로 보여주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을 텐데 일단 아래로 보여주고 있다라는 게, 예, 아마 또 우리 주주분들에게는 조금 아쉬운, 예, 흐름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일단 뭐 지금 사실 알테오젠 좋고 나쁘고 바이오 좋고 나쁘고 시장이 좋고 나쁘고는 사실 지금 그게 엄청 중요하지는 않죠. 예, 뭐 기본적으로 바이오라는 게 어쨌든 간에 가장 파워풀하게 작용을 한다라고 하면은 뭐 재료적인 측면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만, 지금 딱히 뭔가 뭔가 빅딜이 나 누군가 뭐 알테오젠뿐만 아니라 뭐 다른 바이오가 뭐 빅딜을 만들어내거나 그런 게 아직 없죠. 예, 그럼 현재는 그런 부분은 아직은 좀 제한적이고, 아무래도 좀 시장 자체가, 예, 종목들도 시장에 좀 눈치를 보는 게 아닐까, 예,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희 공식 텔레그램 꾸준히 보시는 분들 아시겠습니다만 결국 이러한 흐름들이 언제 끝나요? 예, 일주일이면은 거의 대부분 끝나죠. 뭐 일, 뭐 한일 회담, 뭐 중국, 그리고 미국까지 이런 것들이 이제 거진 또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이제 요것만 좀 이렇게 허물 벗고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다시금 또 우리나라 시장 또 강력하게 움직여줄 수 있는 그런 또 포텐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물론 지금이야, 예, 뭐, 뭐 꺾이는 속도가, 예, 무섭죠? 예, 무섭습니다만 어쨌든 지금 사, 뭐 현재 가격적으로만 놓고 보면은 이 사십오만 원에 대한 돌파를 못했기 때문에 다시 뭐 해줘야 돼요? 힘을 모아줘야 됩니다. 예, 힘을 모아줘야 돼요. 그리고 또 사십만 원 또 테스트하러 갔다가 또 round figure 지켜주면은 또 강한 반등까지도 끌어낼 수 있기 때문에 현재는 주가 위치로는 또 그렇게 보셔야 되고, 아쉽, 아쉽지만 요 추세는 일단 깨 내려왔습니다. 만약에 오늘 개인들의 매도가 나오고 외국인 기관들의 양매수가 들어오면서 음봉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그나마, 예, 그나마 괜찮은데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 개인들의 매수가 좀 들어왔습니다. 또 추세가 꺾이면서 아, 뭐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인가? 라는 또 매수세가 좀 들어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테오젠의 모멘텀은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어, 현재 이제 글로벌 제약사들과 협력을 추진하고 있는데 이미 열 개 곳과 물질 이전 계약을 체결을 해서 알테오젠의 기술을 실제로 시험을 하고 있고, 이 중 일부는 뭐 단순 검토 단계입니다만 어떤 회사는 구체적인 조건 협상으로 들어간 기업도 있다라고 해요. 즉 여러 파트너가 동시에 기술 검증을 하고 일부는 한 단계 더 나아가 본격적인 계약 가능성을 논의 중이다라고도 우리가 볼 수 있겠죠. 특히 흥미로운 점은 글로벌 제약사들의 관심이 매우 다양하다라는 거예요.
알테오젠의 주력 분야인, 주력, 주력 분야 중에 하나인 이중항체, 어, 또 에이디씨는 물론 최근 또 각광받고 있는 알엔에이 분야까지도 직접 테스트해본 결과 잘 된다 라는 피드백들이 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제 알테오젠의 기술 플랫폼이 여러 신약 개발 분야에서 뭐가 있다? 확장성. 제가 바이오 기업 하면은 꼭 말씀드리는 게 바로 이 확장성이죠. 예, 파급, 이 확장력을 통해서 파급력이 가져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협력사들의 관심을 또 끌어낼 수 있는 부분이고, 또 부사장님께서 워딩으로 곧 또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한다 라고 했습니다. 물론 이게 주가 상승의 모멘텀이다 라고 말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만, 어쨌든 중요한 건 뭐예요? 현재 다수의 글로벌 협상이 진행이 되고 있고 단순 검토 수준을 넘어서 실질적인 라이센스 아웃 계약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뭐 자신감일 수 있다라는 거죠. 여기에 최근 글로벌 제약사들의 굉장히 관심 화두거든요. 네, 비엔티 삼이칠 이중항체 딜이 좋은 또 비교 사례가 되겠죠. 네, 업계에서 최근 최고 거래, 즉 베스트 딜이 다 뭐예요? 뭐가 될 수 있다? 비엔티 삼이칠. 네, 강조한 만큼 알테오젠이 준비 중인 협상들도 단순한 소규모가 아니라 업계에서 꽤 주목받을 수 있는, 예, 그런 형태의 거래일 수도 있다라는 기대감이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알테오젠은 현재 글로벌 빅파마와 다양한 기술 검증을 진행 중이고 일부는 이미 계약 구체화 단계로도 들어갔다라고도 볼 수 있죠. 글로벌 업계가 주, 어, 중요하게 보고 있는 뭐 이중항체라든지 뭐 에이디씨, 알엔에이 등 차세대 신약 기술이 주목되고 있는 가운데 알테오젠의 플랫폼 기술은 그 흐름과 정확하게 맞물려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조만간 의미 있는 대형 계약, 대형 계약 가능성에 대해서는 오랜만에 한번 좀 보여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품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말씀드린 대로 뭔가 알테오젠이 좋고 나쁘고 현재 우리나라 바이오 기업들이 좋고 나쁘고 이거에 따라서 좀 움직이는 부분은 좀 제한적이죠. 말씀드린 대로 다 뭐 올려드렸습니다만 지금은 어쨌든 중요한 건 뭐예요? 중요한 건 이거죠. 예, 요 일정. 요걸 빨리 벗어나야 뭐예요? 요걸 빨리 벗어나야 시장이 또 정상화될 수 있기 때문에 그리 오래 걸리, 걸리진 않을 겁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사실 주식이란 게 여러분들 뭐 알테오젠 뿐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사실 주식이란 게 어, 막 올라가고 할 때는 또 막상 또 무서워서 또 못 사요.
예, 막상 또 올라가면 또 무서워서 못 삽니다. 근데 또 떨어질 땐 어때요? 아, 더 떨어질 것 같아서 또 못 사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뭔가 변동성은 그리 크진 않는데 뭔가 이렇게 슬금 슬금 슬금, 예, 밀려 내려오는 그런 좋은 종목들이 꽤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또 준비한 종목도 있고 실제로 편입한 종목들도 있는데, 어, 저희가 정말 오랜만에 이벤트를 열어드렸습니다. 오늘부터 딱 진행이 되고요. 오랜만에 또 진행하는 이벤트다 보니까 꽤 혜택도 푸짐하게 드렸습니다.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아직 포트폴리오 준비 제대로 못하신 분들은요, 요번 기회에 저희 허브경제티비와 같이 한번 또 준비해 보시는 기회로 삼으시면 어떨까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신 영상 댓글에 보시면 채널 링크 있고요. 텔레그램 하단에 보시면 이벤트 바로 문의 있습니다. 클릭하셔가지고 많은 관심, 많은 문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